예. 자, 우리 성경을 봅니다. 마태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어, 어, 마태 칠 장을 하는데 벌써 백 강이 넘어갔네요. 백한 번째 시간입니다. 음, 오늘 예수님께서 그 좁은 문 좁은 길, 또 넓은 문 넓은 길이라고 하는, 다시 말하면 생명과 사망을 쭉 이야기하시는데, 음, 열 가지로 이야기를 하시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뭐 양과 염소다, 아, 또 포도나무와 가시다, 뭐 이런 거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죠. 음, 오늘은 이제 그 세 번째로 순종하는, 순종하는 심성, 다시 말하면 실제로 순종하느냐, 말로만 하나님을 따르고 어, 섬기는 그런 아, 입술 신자냐, 뭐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어, 자, 이제 우리 다 같이 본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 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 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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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음. 자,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어, 순종하는 마음, 순종하는 심성, 다시 말하면 실제적으로 순종을 하느냐 아니면 입술로만 음, 어, 어, 신자가 됐느냐, 뭐 이런 내용이겠죠. 다시 말하면 어, 신종성, 하나님을, 아, 하나님을 쫓는, 어, 쫓는 성품이라고 말하겠죠. 이 신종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절실하게 따라 순종하느냐를 보고 어, 좁은 길과 넓은 길로 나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어, 좀 진단해 볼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넓은 길로 나가는 자들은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이라고 오늘 어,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으로 어, 봅니다. 그들의 습성은 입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능숙하게 말할지라도 행위에서는 결코 열매를 나타내지 못한다. 이들에게는 순종은 오히려 자기의 이권과 야망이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러한 어떤 상황에서만 순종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자들이 예수님 앞에 자랑삼아 말들을 늘어놓았을지라도 예수님은 그들을 모른다고 할 수밖에 없다는 말이죠. 예, 말로만 했으니까 행위로는 안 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법대로 하지 않고 불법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의 마음대로 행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름대로, 자기 나름대로, 자기 마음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겐 예수님의 열매가 나타났어요. 희한하죠. 어, 귀신도 쫓아내고 많은 능력도 행하고 말이죠.
곧 귀신들이 쫓겨나가는 일, 그 다음에 병든 자들이 일어나는 어떤 기적과 이적, 그, 그들 자신도 자기들의 이렇게 하는 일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일이라고 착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왜 예수님은 이렇듯 불법적인 사역자들에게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사역에 열매가 나타나도록 하셨을까? 굉장히 의문스럽죠. 아, 그런 사람들은 기도는 안 이루어지도록 해야 되는데, 어, 근데 하나님은 그걸, 그들의 그런 기도도 들어주신다. 왜 그럴까? 만약에 저들에게 이렇듯 사역의 열매가 없었더라면 결코 저들의 행하는 일 혹은 그들의 앞으로의 삶과 사역을 다시 되돌아, 어, 되돌아볼 기회가 어, 되지 않았을까? 하나님 응답을 안, 했, 안 했으면 왜 내가 응답이 없을까 하고 자신을 되돌아봤을 텐데 왜 하나님은 그런 기회가 아닌 오히려 그들의 기도에 어, 열매를 응답을 하셨을까 이 말이죠. 어, 그러나 그것은 다시 말하면 지금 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이러한 내용들, 어, 혹시 하나님이 응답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그들이 자기 자신을 다시 되돌아볼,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는 게 옳지 않나라고 하는 이러한 생각은 결코 인간의 가장 나약하고 유한한 정신세계, 유한한 영적인 상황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우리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심의 그 무한하신 것을 다 깨닫지 못하니까 그런 생각한다 이 말입니다. 사단은 결코 우리의 생각과 같이 그렇게 만만한 상대가 아니라는 것이죠. 반대적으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불법자들일지라도 그들의 기도에 응답을 해주시고 때로는 귀신도 쫓겨나가도록 해주시고 이러한 주님의 의도에는 결코 저들에게 한 가닥의 은혜의 빗줄기를 발견할 수 있기를 끝까지 참고 인내하시며 기다리시는 것이다. 어, 야, 기가 막히죠. 이게 하나님께서 인내하시고 기다리시는 그 큰 사랑의 성품, 인내의 성품이 있기 때문에 불법자들의 기도도 들어주신다. 우리가 쉽게 말하면 우리가 다 온전한 기도, 온전한 하나님의 성도가 아직은 안 됐다 할지라도 때로는 뭐 기도하고 나서 되돌아서서 싸우고 막 어, 치고받고 한다 할지라도 그런 아주 엉망인 신앙을 가졌을지라도 기도할 때 하나님은 들어주실 때가 있다 이 말이에요. 왜 그럴까? 우리도 그러죠. 우리 아이들이 정말 엄마 아빠 말을 잘 듣고 정말 훌륭, 엄마 아빠가 생각할 때 훌륭한 아이들로만 성장하는 거 아니잖아요. 지멋대로잖아요. 때리고 야단쳐도 어, 그 다음날 일어나면 또 엉망으로 지멋대로 살고 그러잖아요. 바로 그런 똑같은 거예요. 그래도 내 자식이잖아요. 그래도 내 아들, 내 딸이잖아요. 예, 그런 거와 똑같은 거예요. 곧 아직은 믿음이 연약하고 어린, 어린 아이라가, 아이 같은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러한 연약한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늘 한시도 눈과 마음을 떼지 않고 지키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계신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기회로 삼기를, 그런 것을 좀 깨닫게 되기를 하나님은 어, 그 천지일관, 그래서 그러한 조치임을 이해할 수 있어야만 할 것입니다. 어? 이러한 하나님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한다면 그의 결말은 오로지 불법을 행한 그 사역 안에서 마감이 된다면 하나님은 내게서 어, 어, 떠나가라 라고 하는 그러한 결론일 수밖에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에 에, 하나님의, 이게 뭐 이상한 <laughs> 모습이 돼버렸네. 하나님의 은혜와 어, 축복에 에, 어, 요리로 가야 되는데, 예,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에 주의를 경계하고 어, 항상 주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곧 그들이 예수님 앞에 거짓을 말하지 않았을 것이고, 이게 뭔 말이에요? 하나님 예수님 앞에 가서 내가 아, 주의 이름으로 어, 많은 선지자 노릇하고 어, 귀신을 쫓아내고 이, 이런 일들 자랑을 하잖아요. 예, 칠 장 이십이 절에. 이것이 거짓말일 수가 없죠. 하나님 앞에 나가서는 거짓말할 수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어, 제가 그 환상 중에 예, 하나님 앞에 잠깐 아, 섰을 때가 있습니다. 음. 어, 근데 하나님께서 어, 어, 저에게 뭔가를 요구를 하시는 거예요. 너 뭘 했냐 이 말이에요. 세상에 있을 때 뭘 했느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제 뒤를 이렇게 가르쳐 보았습니다. 어, 다시 말하면 내가 한 일, 내 과거는 이게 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시는 이러한 이러저러한 모든 발자국을 하나님이 아시잖아요 하고 제 뒤를 이렇게 딱 가르쳐서 돌아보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어. 정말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뭐, 그, 그때는 이제 제가 청년이었기 때문에 신학교를 가기 전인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청년 때에 청년 교사를, 주일학교 교사도 하면서 애들을 많이 막 끌어모으면서 뭐 성가대도 하고, 어, 뭐 하지도 못하지만 성가대 대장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예, 어, 초등학교 때 밴드부를, 밴드부 했다라는 것 때문에, 예, 콩나물 깍대기를 조금 알아가지고, 아, 그래서, 아, 그, 어, 어, 아주, 어, 뭡니까, 개척교회이기 때문에, 에, 그런 음악에 대해서 아시는 분이 없어가지고 제가 막, 어, 하지도 못하는 것을 뭐, 어, 성가대장도 하고 막 그랬는데, 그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딱 내놓으려고 하는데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 기뻐하시는 것이 아닐까, 뭐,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순간 하나님 앞에 변명이 안 되더라고요. 아무것도 없는, 나 하나님 이런 거 했잖아요 라고 하는 그런 어떤 변명이 안 되더라고요. 왜? 내 속이 다 하나님 앞에 드러나는 거야. 백 퍼센트 다 드러나는 것 같으니까 할 말이 없는 거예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 앞에는 거짓을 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다 하시니까 할 수가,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그냥 그렇다 그러면 그냥 그거예요. 왜? 하나님이 다 아시니까. 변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제가 하나님 앞에 있었을 때 그것을 아주 아주 굉장히 그 기억에 완전히 각인되도록 그런 걸 느낀 적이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가서 내가 뭐 많은 어, 선지자의 노릇을 했고 많은 기적을 나타냈고 귀신을 쫓아냈고 병든 자를 일으키고 예수님 나 잘했죠. 이, 이런 말은 진짜였을 것이다 이 말이에요. 거짓이 아니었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어, 나 그런 거 몰라 이, 이렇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이를 예수님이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다, 아, 무슨 말이에요? 어, 네가 그런 거 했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어, 네가 그렇게 목사, 목사의 노릇을 잘하고 어, 그, 그, 어, 뭡니까? 병든 자를 일으키고 귀신을 쫓아내고 어, 그렇게 했구나. 그런데 그렇게 한 것이 불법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곧 이렇게 착각한 삶이라고 단정해도 될 만한 이유는 그들은 결코 자신의 내면을, 제가 늘 이야기합니다. 예전에는 이런 말을 못했어요. 아, 근데 이제 아는 것은 뭡니까? 자신의 내면을 곧 다시 말하면 자기의 죄성을 들여다본 적이 없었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기를 들여다보지 않으면 자기의 자랑밖에 없어요. 내가 이렇게 했습니다. 저렇게 했습니다. 이, 이거예요. 근데 자기를 들여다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사람들은 절대로 자랑을 못합니다. 왜? 내가 너무 추악하거든. 너무, 너무 더럽거든요. 너무 죄, 죄덩어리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뭐 자랑할 것이 없어요. 예수님 앞에 모든 것이 다 드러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의 정체, 그것이 진실된 자기의 자신, 곧 죄의 종일 수밖에 없는 진짜 그 죄인된 자기 자신을 결코 들여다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자기의 행하는 일이 죄성이라는 사실을 이해도 상상도 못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목회자 일을 했습니다. 내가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능력을 행했습니다. 이것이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서 어, 죄로 말미암아서 자기의 욕심에 의해서 자기 영광을 위해서 한다라는 의식이 전혀 없습니다. 왜? 내 자신을 들여다보는 그런 기회가 없었던 사람들이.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자기 자신을 들여다봅니까? 늘 이야기하지만 성령의 죄에 대한 책망이 있을 때만 들여다봅니다. 그래서 반면에 자기의 그렇게 행하는 일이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역사라고 착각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의미죠. 그래서 마태 칠 장 이십이 절 삼 절이 굉장히 어떤 그 충격적인 그런 어, 내용이 담겨 있는 말입니다. 또한 이러한 사람들은 절대로 결과만을 생각합니다. 결과가 좋으면 과정이 어찌 됐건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식의 생각을 가진 자들이라는 말입니다. 어, 그래서 지난 아, 과정들이 예, 과정들이 불법이건 위법이건 그런 것은 상관하지 말고 오직 그들이 일한 결과가 좋은 것이라면 받아들여야 한다는 입장과 생각을 가진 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정의연 같은 그런 사, 아, 상황이죠. 정의연이 얼마나 어, 세상적으로 이러한 어, 일본의 잘못된 아, 이, 이, 일을 이렇게 드러내는 어떤 그런 어, 그, 어, 아주 강한 뭐라 그럴까 그런 일에 에, 그런 일을 잘했다. 그걸 왜 기억을 못 해주냐 라고 지금 여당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근데 저는 과정은 그러면 필요 없느냐 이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인천의 송땡길이라고 하는 의원이 바로 그런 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참 예전에 제, 저희가 인천에 살았을 때는 그 사람을 참 많이 후원했는데 이번에 이런 말을 하는 걸 보니까 야, 이 사람이 완전히 속까지 빨갛구나라는 그런 것을 한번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어. 결과가 좋으면 과정은 필요 없는. 그리고 많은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뭐 아주 그냥 죄로 불법으로 탈법으로 막 뭐든지 했다가 나중에 결과만 좋으면 결과만 나타나면 되느냐? 그래서는 안 돼요. 예수님은 지금 그 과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가 어, 예수 내 이름으로 목회자의 노릇을 하고 많은 기적을 나타내고 능력을 나타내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일으켰는데 너는 그거 불법이야. 왜? 과정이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명백히 오늘 주님은 그 이러한, 이러한 저들의 주장에 호리만큼의 용납도 없다라고, 없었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그 결과는 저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의 노릇을 했지만 많은 권능을 행함으로 귀신들을 쫓아냈지만 어, 기적들을 일으키며 병든 자들까지라도 병을 고쳐주는 엄청난 능력과 기적을 이뤄냈을지라도 그것을, 어, 그것을 하나님은 예수님은 인정할지라도 주님은 그들이 그, 그러한 일들이 뭐요? 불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곧 이러한 결과물만이 중요함이 아니라 그 결과물과 함께 과정에서조차도 결코 불법적인 일이 호리만큼도 없어야만 한다라는 의도입니다. 아니, 자기는 죄, 죄 가운데 있으면서 어, 아주 선한 어떤 그 건축물을 이루었다. 그러면 그 건축물이 좋겠느냐? 아니다. 어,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어, 홍수가 나면 심하게 무너져 버린다. 이게 이제 칠 장의 마지막 어, 이십사 절부터 내용입니다. 그런데 바로 저들은 이러한 주님의 의도는 전혀 상관하지 않고 저들만의 생각과 방식대로 저들의 생각과 나름대로 나름대로 생각과 그 일처를 하는데 그러한 과정은 결, 어, 과정은 결과를 도출해내기 위한 방법이나 도구로만 생각함으로 아무런 짓을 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그러한 성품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겠죠. 그들은 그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있다 이 말이죠. 주님은 바로 그러한 그들의 사상과 그 생각이 절대 잘못되었음을 강력하게 지적하였음을 성도된 우리들은 주의와 경계로 경각심을 받아야 합니다. 자, 그러나 반면에 좁은 길로 나아가는 자들이라는 게 뭘까요? 그들은 진실로 하나님의 뜻이라면 죽음의 길이라도 마다하지 않고 순종하여 나가는 자들을 좁은 길, 좁은 문을 통해서 나가는 자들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어, 과연 이러한 성품과 신앙으로 우리가 성장할 수 있을 것인가? 음. 현실적으로 보면 너무 불가능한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수없이, 다시 말하면 성도는 이미 주님 앞에 그리고 주님의 보혈에 의해서 육신적으로 또 혈기와 감정과 분노에 죽은 자들이라고 얼마나 설교도 하고 또 그러한 설교를 많이 들었나 이 말이에요. 그러나 어, 그렇게 설교를 하고 설교를 했다고 그래서 다시는 이제 혈기를 부리지 않겠노라고, 다시는 감정을 폭발시키지 않고 사랑과 헌신과 희생의 삶으로 살아가며 이웃을 위한 그 헌신과 희생으로 주님의 영광을 이루겠노라고 그렇게 다짐을 하고 결심을 하고 순종의 삶으로 살아가고자 하였던 그런 결심 안 해본 성도가 없었을 것입니다. <laughs> 또한 그렇게 또 그렇게 결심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극한의 상황에서 나의 감정과 자신의 인격에 해를 끼쳤다라는 것으로 인식이 되는 그 극한의 상황에서 과연 혈기나 감정과 분노가 폭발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이 말입니다. 예, 안 되더라고요. 예, 저도 어, 제가 우리 이 가정에 제가 가정을 꾸리고 더 어, 제 가정의 교훈으로 삼았다라고 하는 것은 어, 거짓말하지 말자 하고 화내지 말자, 이게 두 가지예요. <laughs> 근데 한, 어, 지금 한 삼십, 한 삼 년 그렇게 계속 거의 제 입에서 욕이, 욕을 안 했죠. 그리고, 어, 거의 그렇게 이제 거짓말하지 말고, 어, 욕하지 말고 뭐, 어, 이런 것인데, 음. 근데, 에, 거의 한 삼십삼 년 만에 욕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을 제 스스로가 깬 적이 있어요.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한 일주일간을 싸웠어요. 그 사람하고. 아침 출근하면서 퇴근하면서 우리가, 어, 교대조기 때문에 출근과 퇴근이 맞물리잖아요. 매일 싸웠어요. 온, 온 직원들이 다 놀랬죠. 그런 걸 느끼면서 와, 내가 내 평생에 그, 어, 저기 욕하지 않겠노라고 그렇게 다짐했는데, 예? 너 때문에 이, 이 엑스엑스야 내가 지금 이 내 이 가훈이 깨졌다고 얼마나 대들고 그냥 어, 이런 걸 보면 인간이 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랬잖아요. 아까 그랬잖아요. 왜 이렇게 연약한 자들의 기도도 들으시고 뭐 하나님께서 응답도 해주시고 뭐 또 어, 뭐 보여주시고 막 이런 은혜를 주시느냐 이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내가 완전히 완성이 된 성도에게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다면 이해가 되겠는데, 예, 잘 아직은 아주 연약한 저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도, 저에게도 많은 은혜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저는 아직 완성되지 못했다라고 지금 말씀드리잖아요. 왜 그럴까? 하나님은 너 자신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 그리고 회개할 수 있고 돌아올 수 있고 그런 어떤 과정 속에서 우리가 신앙의 한 걸음을 더 성장하고 또 한, 한 계단을 올라가고 또 어, 어, 벽돌 하나를 또 쌓아 건축하여 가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이 또 하나를 발견하고 또 하나의 미천하고 나약한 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또 보완하고 수정하고, 그래서 늘 신앙은 무엇이었다? 연습이고 반복이고 훈련이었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죠. 우리가 이런 어떤 그 혈기와 감정과 분노가 폭발되지 않을 사람들, 이거 진짜 하나님 앞에 온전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영성인이라고 제가 늘 말하는 것이죠. 근데 여기까지 성장하기가 그렇게 만만치가 않다 이 말이죠. <laughs> 성도된 자신들은 아마도 이러한 질문에 지금 당장 대답할 수 있는 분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아, 나 하나님 앞에 그 베드로처럼 나 죽기까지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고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우리도 야, 나 예수님 앞에 내가 이제 절대로 하나님 앞에 충성된 자가 될 거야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 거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절대로 자신의 죄성을 회개받지 않는 성도라면 결코 이러한 막다른 상황에서 자기를 죽이는 것 같은 흔한 말로 자아를 죽이는 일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극도의 위협 앞에서 아니면 극한의 인격적인 모독 앞에서 이를 아무런 감정의 변화도 없이 담담하게 그저 그렇게 공격하는 상대를 불쌍히 여기면서 오히려 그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이런 성품, 이런 신앙에는 성장하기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laughs> 아, 또한 좁은 문을 통과하거나 좁은 길을 가는 의미를 순종하는 삶이라고 하는 그런 신앙이란다면 그 당사자가 그 당사자의 신앙 혹은 진리에 절대로 굳건한 신앙, 곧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견지하고 있지 않는 자는 이 길을 결코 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알고 그 말씀 위에 자신을 세우지 않는 사람은 이 길을 갈 수가 없다. 제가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그런 내용들도 있습니다. 이 좁은 문을 들어가는 자가 적다라는 말이 바로 그러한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좁은 문을 들어간 사람이 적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알고 그 위에 자신을 어, 그 자신의 신앙을 그 말씀 위에 딱 세워가는 이러한 신앙인이 불과 얼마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적다 이 말이죠. 그 문을 들어간 사람이 적어요. 더욱이 그러한 좁은 문으로 들어갔을지라도 그 이후 좁은 길을 가야 하는데 이 길은 더더욱 힘들고 어렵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자기 자신만의, 자기 자신이 진리와 하나님의 진리에 견고한 신앙의 기초를 얻지 못했다면 이후 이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 이런저런 숱하게 많은 진리에로의 도전이 만만치 않다라는 것인데 마치 욥기에 나오는 욥의 세 친구들처럼 그렇습니다. 어, 그들은 절대로, 세 친구들은 절대로 자기들의 어떤 한 사람은 신학적인 어, 신학적인 어떤 내용을 가지고 욥을 공격합니다. 어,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자기 어떤 신앙의 그 신앙의 선배들, 신앙 성인들의 어떤 그런 신앙생활, 그 고행과 아, 열심히 했던 그런 신앙생활을 가지고 욥을 훈계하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어떤 사람은, 아, 또 한 사람은 아, 그 어, 신앙의 어떤 요건들, 신앙의 어떤 그 요소들을 가지고 어, 계속해서 욥을 공격합니다. 세 사람입니다. 한 사람은 신학적인, 그리고 한 사람은 신앙적인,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신앙의 선배들을, 선배들의 어떤 그 신앙의 여정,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 욥을 계속 공격합니다. 네가 이렇게 신학적인 좌우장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로 욥의 신앙상의 잘못된 점을 지적하려 했다라는 것을 본다면 참으로 인간들의 눈에는 욥이 고난을 당하고 힘든 삶을 살아가게 됨으로 인해서 그 욥의 신앙이 잘못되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너 왜 이렇게 힘드냐? 하나님이 정말 너를 사랑한다면, 네가 하나님 앞에 정말 옳은 신앙이라면 하나님이 너를 이렇게 힘들게 할 리가 없잖아. 하나님은 도우시고 하나님은 보호하시고 하나님은 너를 축복해 주신 하나님인데 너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걸 보니까 네가 필시 네 신앙이 잘못됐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게 신학적인 내용으로 어, 이것을 공격하고 또 어떤 그 신앙의 어떤 그 본질적인 요소를 가지고 어, 욥을 공격하고 또 한 사람은 어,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 그러니까 너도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너는 그렇게 못했잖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 사람의 그 욥을 공격하는 내용이 바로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의에는 오히려 하나님은 욥을 보기에 욥의 신앙이 절대적인 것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자랐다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학식과 신앙이 더욱 귀한 신앙이라고 여겼던 세 친구들의 생각과 그러한 사상들과는 달리 하나님 앞에서는 그 세 친구들의 생각과 사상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지적하고 오히려 그들이 욥이 신앙이 잘못되었을 거라고 봤던 그 욥의 신앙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칭찬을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신앙이었다라는 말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욥은 결코 어... 욥은 결코 자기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옳다고 가장 정확하고 흔들리지 않고 확고한 신앙을 정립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방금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 신앙을 견고하게 세우고 있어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다. 그런 신앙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길이 열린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지금 욥을 예로 든 거예요. 욥은 자기 자신의 신앙을 확고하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가 무슨 신학적인 어떤 그리고 신앙적인 어떤 요소를 그리고 신앙 선배들의 어떤 그 내, 내용들을 가지고 아무리 공격해 나는 그것이 아니라 난 하나님 앞에 이러한 점을 나는 절대적인 신앙으로 갖고 있는 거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게 흔들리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세 친구들이 뭐 그 모든 이러저러한 신학과 신앙과 시, 선배의 신앙 생활들을 의해서도 어, 결코 자신의 신앙을 굽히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라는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그런 은혜와 지혜와 성령님의 인도하신 그 가르침을 얻어야만 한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 은혜가 얼마나 어려운지요. 상당히 많은 신앙인들이 바로 이 신앙과 이 신앙의 길과 방법을 찾지 못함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러한 신앙이 성도의 골인 지점, 다시 말하면 궁극의 목표요 목적지라고 선언하시고 이 결승점에 이 목적지에 도달하도록 강력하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이 요구를 외면하거나 멸시하거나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신앙의 경지에 모든 성도님들은 도달해야만 할 것이고 더더욱 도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어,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예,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여 주신다 이 말입니다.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어, 성령 하나님의 인도라는 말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과정이 조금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반드시 이룰 수 있는 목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좀 시간이 많이 걸리네. 어, 다 끝났네. 곧 광야에서 불뱀에 물려 죽어가는 그 순간에 모세의 장대 끝에 매달린 구리뱀을 보면 산다라고 하는 말이 다른 인간들의 이해나 합리적인 사고로 이것저것을 헤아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했던 그들, 그들이 바로 신앙 안에 있는 자들이다. 곧 이런 주님의 원하시는 신앙의 경지에 이르기 위해서는 절대적인 노력과 훈련이 필요하다는 건 누누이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훈련 없이 이루어지는 것 또는 훈련 없이 얻어낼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실패해보지 않는 자는 결코 성공의 아름다운 열매와 그 맛을 이해할 수조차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고난을 당해봐야 하나님의 은혜를 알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어, 성도님들은 이러한 훈련, 곧 신앙의 결심과 헌신의 다짐에서 수없이 많은 실패와 좌절을 경험해야만 합니다. 그러한 실패와 경험 속에서 하나하나 신앙의 성숙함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거죠.
아, 이번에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이 다음에 오는 시험과 실패에서 깨닫는 경우는 절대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은 신앙의 실패와 좌절이 절대로 무릎을 꿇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한 실패를 경험하는 그 순간 그 실망감과 좌절감 속에서 더욱 하나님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의 신앙의 밝은 빛의 한 줄기가 분명히 비춰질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거짓이 없은 분이시기 때문에 이를 이루시면서 성도들의 심성 속에 믿음으로 하나하나 더욱 성장하고 성숙하는 계기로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라야 나의 형제가 될 수 있고 자매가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이 장에는 엘리야와 미가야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당시 수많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 팔백오십 명 있었죠. 팔백오십 명 대 엘리야 한 사람. 음. 어, 그래서 아합 왕과 이세벨 왕비의 신임을 얻었던 팔백오십 명, 그리고 으리으리하게 영광스럽게 나타났고 어, 어, 그들이 최고의 선지자라고 어, 자부하고 있었던 팔백오십 명이 있었지만 바, 아, 엘리야, 엘리야는 결코 거기에 유혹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아가기를 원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눈이, 신앙의 눈이 똑바르게 박혀 있어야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알아야 그 위에 자기 자신의 신앙을 세울 수 있다라는 말씀을 아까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해야 세상에 이런 유혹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누가 여기서 이러니까 하, 거기 가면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누가 저기서 저러니까 거기 가면 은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거기에 왔다 갔다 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자기 자신의 신앙 안에 꼭 붙어 있으라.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아무런 부귀나 영광이 없다 할지라도 기꺼이 따라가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 좁은 문을 통과한 자고 좁은 길을 가는 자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잘 기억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주님, 오늘도 여호와의 귀한 은혜와 은총을 감사드리나이다. 주의 영광 앞에 있는 이 시간 참으로 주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있고 우리로 이 말씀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더 다가가기를 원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심을 믿나이다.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로 세상에 이 많은 아버지의 발동성 있는 사단의 그 역사와 우리를 유혹하며 아버지의 죄악으로 끌어나가려고 하는 그런 어떤 방해와 공작 속에서라도 능히 굳건히 내 자신을 지켜갈 수 있는 진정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입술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 깊숙이 하나님을 사모하며 사랑할 수 있고 주의 말씀 위에 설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아들과 딸이 되는 그 은혜의 길로 인도하심을 믿고 감사함을 드리며 또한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간절히 구하나이다. 오늘도 여호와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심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